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45호 제3면 기사입니다. 또 청각장애인 인공달팽이관 수술 재활 지원 대상자 모집. 경기도가 청각장애인 인공달팽이관 수술 및 재활 지원 사업 대상자를 올해 상반기 5명 선정한 데 이어 8월 12일까지 7명을 추가 모집한다. 인공달팽이관 수술은 보청기를 착용해도 청력에 도움이 되지 않고 언어생활에 많은 불편을 느끼는 고도난청 청각장애인을 대상으로 진행하며 전자, 전극, 장치를 귀 속에 심어 청신경을 자극해 소리를 듣게 해주는 수술이다. 지원 대상자로 선정된 청각장애인은 수술을 받은 해에는 최대 600만 원까지 수술비를 지원받을 수 있으며 수술 다음 연도부터는 3년간 1인당 연 300만 원까지 재활치료비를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다. 도는 오는 8월 12일까지 시군의 읍면동을 통해 대상자를 추천받은 뒤 8월 중 추가 지원 대상자를 최종 선정할 예정이다. 추가 지원 신청자가 7명을 초과할 경우 예비순위를 결정해 우선 선정 순위에 따라 수술 포기자 발생 시 다른 청각장애인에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할 방침이다. 허성철 경기도 장애인복지과장은 이번 사업이 청각장애인들이 소리를 찾고 사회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며 앞으로도 장애인 복지 향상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다. 유호준 경기도의원 장애인 이동권 보장 촉구 기자회견 참석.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유호준 의원은 지난 7월 22일 금 경기도 북부청사에서 진행된 경기장애인 차별철폐연대 이하 경기장차연 주관의 김동연 경기도지사 면담 및 장애인 이동권 완전 보장 촉구 기자회견에 참석해 연대 발언을 통해 장애인 이동권 보장을 위한 의지를 밝혔다. 해당 기자회견에서 유호준 의원은 연대 발언을 통해 장애인들이 무엇을 요구하려면 바닥을 기고 목에 사슬을 걸어야만 하는 현실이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 매우 부끄럽다며 장애인들도 비장애인들처럼 시설과 집에 갇힌 삶이 아닌 비장애인이 공기처럼 누리는 버스 타고 전철 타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지역 곳곳에서 활동하는 일상을 누릴 수 있어야 함을 강조했다. 이어 경기도정의 한 축으로 다양한 도민들의 안전한 삶을 지키는 것이 경기도의원의 역할이라며 장애인들이 비장애인들처럼 온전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로 연대 발언을 마쳤다. 경기장차연은 이날 입장문을 통해 지난 2021년 경기도가 광역이동지원센터 신설 및 운영과 31개 시군 이동지원센터 운영비의 40% 지원을 약속했는데 2022년 현재 시군 특별교통수단 운영비의 10에서 23%에 불과한 지원을 하고 있다며 약속을 지켜라 요구했다. 인권위, 청각장애를 이유로 한 웹디자이너 면접 취소는 차별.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 송도환 이하 인권위는 2022년 6월 2일 대표 이하 피진정인에게 이하 피진정회사 가 청각장애를 이유로 진정인에게 면접 기회를 주지 않은 사건과 관련하여 인사담당자에 대한 주의 조치 및 장애인 인권교육 실시, 향후 유사한 차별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 방지 대책 마련을 권고하였다. 진정인은 홍보대행 전문 중소기업인 피진정회사의 입사지원서와 포트폴리오를 제출하여 서류 전형에 합격했다는 통지를 받았다. 그러나 피진정회사의 인사담당자가 면접 일정을 알리는 과정에서 진정인이 청각장애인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곧바로 면접을 취소하였다. 진정인은 피진정회사가 청각장애를 이유로 면접 기회조차 주지 않은 것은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라며 인권위에 진정을 제기하였다. 피진정인은 면접을 취소할 당시에는 그러한 조치가 장애인 차별임을 깨닫지 못했다며 향후 유사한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인권위 권고가 주어지면 충실히 이행하겠다고 답변하였다.
다만 내부 의견 수렴, 광고주 등과의 빠른 의사소통이 필수인 웹디자이너 업무의 특성상 청각장애인이 수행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달라고 요청하였다. 인권위 장애인차별시정위원회는 피진정인이 진정인의 지원서와 자기소개서, 포트폴리오를 검토한 후 서류 전형 합격 통지를 한 것은 진정인이 해당 직무에 요구되는 경력이나 업무 능력이 있음을 인정했다는 의미이므로 진정인에게 면접 기회를 제공하고 그 결과에 따라 채용 여부를 결정함이 마땅하였다고 보았다. 그럼에도 진정인이 청각장애인이라는 사실을 확인하자마자 면접을 취소할 것을, 이는 피진정인이 업무 수행 능력이나 경력에 근거하여 직무 적합성 여부를 평가하지 않고 오직 장애를 이유로 진정인을 배제한 것이라고 보았다. 또한 피진정인이 진정인의 의사소통 방법, 수어, 문자 등에 대하여 최소한의 확인도 하지 않은 점, 의사소통에 관한 부분적 어려움은 피진정인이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 등에 관한 법률, 이하 장애인차별금지법 제11조의 정당한 편의 제공 의무를 이행함으로써 보완 가능하다는 점 등을 종합할 때 진정인이 청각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웹디자이너 직무를 수행할 수 없다고 단정할 합리적 사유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하였다. 따라서 인권위 장애인차별시정위원회는 피진정인의 행위가 장애인차별금지법 제10조 제1항을 위반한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를 이유로 한 차별행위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였다. 이에 인권위는 피진정인에게 앞으로 장애인에 대한 차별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련 조치를 취할 것을 권고하였다. 한편 인권위는 전화 녹취를 통한 계약 진행을 할 수 없다는 이유로 상조 서비스 상품 가입 거부, 21진정 0024500, 청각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숙박업소 이용 거부, 20진정 050970, 놀이기구 운영요원의 음성 관제방송 청취가 불가능하다는 이유로 청각장애인의 탑승 거부, 19진정 0426000 등의 진정에 대하여 청각장애인 차별로 판단하여 구제 조치를 권고한 바 있다. 대한장애인체육회 2021년도 문화정보화 수준평가 특별상 수상. 대한장애인체육회 회장 정진환은 7월 22일 금 대한상공회의소 국제회의장에서 개최된 2022년 제1회 문화정보화협의회에서 문화정보화 수준평가 특별상에 선정되는 영광을 안았다. 매년 두 차례 열리는 문화정보화협의회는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박보균, 본부 소속 공공기관의 정보화 담당자들이 참석하는 회의로 정보화 현안과 최신 정보기술 동향을 공유하고 문화정보화 수준 우수기관을 선정해 시상하고 있다. 대한장애인체육회는 2021년도 문화정보화 수준평가의 여러 지표 중 개인정보보호 및 관리 수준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으며 평가 영역 전체적으로 전년 대비 뛰어난 수준 양상을 한 것으로 인정되어 이번 특별상을 받았다. 대한장애인체육회 정진환 회장은 그동안 기관의 정보화 수준 향상 및 개인정보보호를 위해 꾸준히 노력한 결과 이번 특별상을 수상했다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장애인 체육 정보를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국립장애인도서관, 도서관 장애인 서비스 아이디어 및 우수사례 공모. 국립장애인도서관, 관장 원종필, 은 8월 1일, 월, 부터 9월 30일, 금, 가지 도서관의 장애인 서비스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제15회 도서관 장애인 서비스 아이디어 및 우수사례를 공모한다. 공모 주제는 도서관에 적용할 수 있는 참신하고 획기적인 장애인 서비스 아이디어와 도서관에서 운영한 장애인 서비스 우수사례이다. 비대면 장애인 서비스 개발 및 운영 사례, 지역의 장애인 관련 기관 및 단체와의 협력, 장애인 서비스 시설 공간 구성, 장애인 서비스 담당자의 전문성 향상 등의 주제로 공모할 수 있다.
공모전에 제출된 원고는 심사를 거쳐 6편의 입상작으로 선정되고 결과는 10월에 발표한다. 입상작의 시상은 최우수상 1편, 우수상 2편, 장려상 3편이며 각 국립장애인도서관장상 및 150만원, 100만원, 70만원의 상금을 수여한다. 입상작은 전국 도서관에서 참고할 수 있도록 자료집으로 제작하여 배포하며 국립장애인도서관 누리집에도 게시할 예정이다. 국립장애인도서관 관계자는 올해로 15년째 개최하고 있는 공모는 도서관의 장애인 서비스를 발굴하고 다양한 성과를 공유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국립장애인도서관은 앞으로도 장애인의 독서문화진흥 및 정보격차 해소를 위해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 라고 밝혔다. 공모 관련 상세 내용 및 2021년까지의 공모 자료집은 국립장애인도서관 누리집 https://nld.go.kr에서 확인할 수 있다.